어, 문정인 선수, 문정인 선수, 어, 문정인 선수, 문정인 선수. 어, 문정인 선수 울산에 원래 있었을 때부터 항상 응원을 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와서 좋은 모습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울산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규 선수 꼭 클럽 월드컵 가셔서 도르트문트 상대로 골도 넣으시고 가능하다면은 어, 멀티골 더 나아가서 해트트릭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리그가 어렵지만은 클럽 월드컵만큼에서는 십육 강이라는 결과를 좀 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영권 선수 주장으로서 부담 많을 텐데 팀 잘 이끌어서 저희 꼭 좋은 성적 나올 수 있게 기대합니다. 화이팅!
엄원상 선수 클럽 가서도 다치지 말고 잘하고 오세요.
형님 다치지 말고 원래 하듯이 하면 즐겁게 다치지 말고 잘 뛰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울산 에이치디 우승 갈겨라고 적었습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건 투지라고 적었습니다.
호랑이 기운으로 슛이라고 한번 적었고요. 좀 이렇게 좀 용맹하게 한번 골 좀 터트렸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서 적어봤습니다.
K리그에서 유일하게 나가는 팀이니만큼 클럽 월드컵에서 잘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든 일단은 다치지 말고 잘 경기력을 냈으면 좋겠어요.
요즘 선수들 너무 잘 하고 있고 이 분위기 이끌어서 우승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모든 골이 다 울산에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죽지 말고 클월 화이팅이라고 적었는데요. 클럽컵에서 세계적인 팀들이랑 이제 경기를 할 텐데 기죽지 말고 원래 하던 것처럼 하라고 응원 메시지 적었습니다.
클럽컵에서 도르트문트나 뭐 선다운즈 같은 팀을 만나는 건 정말 대단한 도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사실 우리 울산을 넘어서 우리 한국 축구 전체에도 클럽컵 본선에 나가서 경기를 치른다는 사실은 너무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기 결과가 안 좋더라도 항상 뒤에서 응원하는 팬들이 있으니까 팬들을 기억하면서 열심히 뛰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K리그를 대표해서 클럽 월드컵 출전하는 울산 에이치디 선수 여러분, 몸 다치지 말고 우승 기원합니다.
고승범 화이팅!
최석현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윤재석 선수 젊음의 패기로 화이팅!
화이팅!
김영권 선수 화이팅!
보야니치 선수 다치지 말고 잘하고 오세요. 화이팅!
에릭 어느!
조현우 화이팅!
희균, 석현 화이팅!
울산 에이치디 화이팅!
울산 에이치디 화이팅!
울산 에이치디 도르트문트 잡고 결승전 가봅시다. 꿀벌 군단 따이!
이렇게 미국까지 이런 공, 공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정말 긴 시간 동안 잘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 그런 정성으로 저희를 사랑해 주시니까 힘 받아서 죽기 아니면 살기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구 반대편인 또 한국에서 이렇게 미국까지 응원의 열기가 전해진 것 같아서 그 응원에 보답할 만큼 저희가 또 좋은 경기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야, 이게 미국에서 이런 볼 보니까 더 감동이고 또 다 이렇게 또 선수들 이름을 넣어가지고 또 응원을 해주셨는데 저희 선수들이 그 영상을 보고 조금 더 동기부여가 생기기도 했고 그래서 저희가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해서 울산에서 뵙겠습니다. 에이치디 원정 응원단 화이팅!